주님께서 사람들을 선택하실 때 그분은 완벽한 안내서를 정확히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표지들을 통해 지시와 속삭임을 주십니다. 이 표지들을 알아채고 그 의미를 깊이 탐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창조주께서 사람들을 위해 예비하신 위대한 미래로 이끄는 화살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선택받은 표지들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이 콘텐츠에 긍정적으로 표시하세요. 그리고 프로필을 팔로우하여 신성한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받으세요. 동지 여러분, 이 표지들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전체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다시 심연을 건너지 않고 축복받은 존재를 살 수 있습니다. 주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은 거대한 임무를 위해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그 독특한 목적을 위해 이 임무를 수행하려면 사랑이 필수적입니다. 사랑은 그들을 추진하고 강하고 견고하게 만드는 에너지입니다. 사랑은 선택받은 자들을 자극하는 에너지입니다. 주님의 부름에 순종하게 하는 것은 신에 대한 사랑입니다. 타인을 돕게 하는 것은 이웃에 대한 애정입니다. 사명의 열정을 갖게 하는 것은 삶에 대한 애착입니다. 사랑은 선택받은 자들을 강화하는 힘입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은 장애물을 직면할 힘을 줍니다. 타인에 대한 애정은 역경을 극복할 힘을 줍니다. 삶에 대한 애착은 도전적인 상황에서도 계속할 에너지를 줍니다. 사랑은 선택받은 자들을 회복하는 힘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실수에서 회복할 회복력을 줍니다. 타인에 대한 애정은 상실을 대처할 저항력을 줍니다. 삶에 대한 애착은 도전을 이길 회복력을 줍니다. 표지 일진정성이 당신의 두드러진 특징입니다. 다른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뭔가 잘못된 것을 알면 위선적으로 통과하기보다는 상황을 포기합니다. 거짓은 당신의 본질이 아닙니다. 진정성은 당신의 존재에서 빛나는 빛이며 당신 안에 거하는 천상의 은총을 표현합니다. 진정성을 선택하는 것은 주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빚어진 마음의 진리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다이아몬드가 독특한 색채로 빛나듯 당신은 자신에게 충실할 때 빛납니다. 이 진정성은 신성한 선물이며 창조된 목적을 존중하는 방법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팔 삼십이 성경이 가르칩니다. 진정한 영적 자유는 자신과 주님에 대한 진실성에서 찾습니다. 진정성의 여정은 창조주로부터 나오는 사랑과 진리를 반영합니다. 그래서 이 길을 계속 걸으세요. 하늘의 별들이 각자의 빛으로 빛나듯 당신의 진정성은 우주를 밝히고 신성한 창조의 위엄을 드러냅니다. 이 표지를 식별하면 쓰세요. 나는 진정합니다.
표지 이 당신은 진정성이 부족한 사람들과 조화되지 않습니다. 물질주의에 집착하거나 위선을 퍼뜨리거나 타인을 학대하는 사람들, 그들과 연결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거짓에 대한 센서가 있습니다. 진실이 아닌 것을 감지하는 예리한 지각. 멀리서도 불성실을 식별하는 능력은 자연스러운 재능입니다. 선택받은 자로 구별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물질적 부와 자기 홍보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진정성은 희귀한 자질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가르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마태복음 오 팔. 진실과 거짓을 구별하는 능력은 진리와 진정한 유대를 찾도록 인도하는 신성한 선물입니다. 예수님도 분별의 대가이시며 외양 너머 사람의 마음을 보셨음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종종 기만적인 외양으로 어두워진 세상에서 진정성의 등불이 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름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진정성에 충실할 뿐만 아니라 타인이 같은 진리와 성실을 찾도록 길을 밝힙니다. 진정성의 모범으로 지속함으로써 모든 상호작용과 관계에서 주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이 표지를 식별하면 쓰세요. 나는 성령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표지 삼 당신은 더 큰 것을 열망합니다. 일상적인 루틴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측 가능한 루틴에서 위안을 찾지만 당신은 항상 그 너머 더 위대한 것이 있음을 느낍니다. 모두가 하는 것을 따르는 개념은 참여하고 싶지 않은 순환처럼 보입니다. 평범한 일과 사회적 규범 너머의 삶이 있음을 인식합니다. 타인을 가두는 한계는 당신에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보통 너머의 광대하고 찬란한 우주를 봅니다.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가 표현했듯 당신은 덜 다녀진 길을 선택하고 대부분과 다른 길을 택합니다. 이 결정이 삶을 진정으로 독특하게 변화시킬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루틴이 제공하는 것 너머를 열망하는 것은 깊이와 목적을 갈망하는 영혼의 불안입니다. 더 큰 것을 추구하는 것은 영혼의 내재적 자질이며 성경에 따르면 주님의 뜻과 일치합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일삼은 선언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덜 다녀진 길을 따를 의지는 주님에 대한 신앙과 신뢰의 표현입니다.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 미지의 땅으로 가신 부름에 응답했듯 당신은 세상의 관습에 상관없이 창조주의 인도를 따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여정은 자신, 주님, 그리고 그분이 예비하신 목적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한 영적 추구입니다. 덜 다녀진 길을 선택함으로써 당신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회적 규범을 자주 도전하신 그리스도의 모범과 일치합니다. 이 길은 힘들 수 있지만 영적 성장과 실현의 여정이며 삶에 대한 신성한 계획에 더 깊은 이해로 이끕니다. 잠언 삼 점 오육에 기록된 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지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의 모든 길에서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표지를 식별하면 쓰세요. 나는 창조주를 갈망합니다. 표지 사 당신은 수많은 시련을 겪습니다. 많은 사람이 부름받지만 선택받는 자는 적습니다. 선택받은 자들은 가장 회복력 있고 강하며 가장 힘든 전투를 직면합니다. 선택받은 자로서 당신의 삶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 역경들은 당신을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 목적이 있습니다. 어두운 시기를 통과하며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타인을 인도할 기술과 이해를 얻습니다. 당신의 경험은 잃어버린 자나 고통받는 자에게 빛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직면한 역경은 타인이 같은 고통을 겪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장애물을 직면하고 극복함으로써 후세를 위한 길을 준비합니다. 삶의 모든 어려운 순간, 모든 고통, 고난, 시련, 도전은 더 큰 목적을 가집니다. 아무것도 헛되지 않습니다. 이 경험들은 영적 성장을 촉진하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지혜를 얻기 위해 존재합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타인의 어려움을 돕는 힘을 찾습니다. 항상 인식하지 못하지만 타인을 위한 구원자와 치유자가 됩니다. 자신만 돌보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삶을 향상시키는 종과 도우미입니다. 주님께 선택받은 자로서 직면한 역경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영적 여정과 신성한 목적 이행의 필수 부분입니다. 삶의 폭풍을 헤치며 주님의 은총과 권능의 산 증인이 됩니다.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우물에 던져졌지만 이집트의 강력한 지도자가 된 요셉처럼 역경은 상상할 수 없는 위치와 영향으로 이끌 잠재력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야기는 가장 어두운 상황에서도 구원과 승리가 나올 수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며 얻은 지식과 지혜는 귀중한 영적 보물입니다. 그것으로 삶의 어둠에 빠진 자들에게 희망과 인도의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경험과 신앙을 공유함으로써 미칠 긍정적 영향을 결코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주님은 감당할 수 없는 짐을 지우지 않으심을 항상 기억하세요. 그분은 매 단계에서 함께하시며 가장 어려운 도전을 직면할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자신의 시련을 헤치며 주변의 사랑, 희망, 영감의 원천이 되세요. 이 표지를 식별하면 쓰세요. 나는 시련을 겪습니다. 표지 오. 당신은 진리를 추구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진리를 이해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현실을 도전하거나 타인의 신념을 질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타인이 강요된 것을 따를 때 당신은 자신의 마음을 듣고 자신의 길을 그립니다. 항상 질문하고 삶에 더 깊은 의미를 추구합니다. 삶의 수수께끼를 탐구하고 이해하기 위한 활기찬 호기심에 이끌립니다. 진정한 답은 외부 세계가 아닌 당신 안에 있음을 발견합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반성 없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자신을 탐구하고 자신이 누구인지 이해하기 위한 여정, 사명에 있습니다. 그 당신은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기피합니다. 진리에 대한 끈질긴 추구는 귀중한 선물입니다. 그러나 진리는 종종 점진적이고 미묘하게 드러남을 기억하세요. 작은 씨앗에서 천천히 자라는 나무처럼 세상과 자신에 대한 이해는 시간이 지나 확장됩니다. 진리의 여정은 발견, 반전, 깨달음의 순간으로 가득한 평생의 길입니다. 때로는 감사한 작은 순간이나 자연의 아름다움에서 진리를 찾습니다. 때로는 친구의 말이나 영감을 주는 책 한 페이지에 숨겨져 있습니다. 진리를 계속 추구하며 마음을 열고 수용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각 사람의 영적 여정은 독특하며 진리는 각자에게 다르게 나타남을 기억하세요. 이 추구를 통해 자유롭게 하는 진리를 찾고 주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으니 계속 질문하고 탐구하며 이해를 깊이 하세요. 당신의 여정이 지혜와 분별로 축복받기를, 길을 밝히고 영혼을 양육하는 진리를 발견하기를 이 표지를 식별하면 쓰세요. 진리. 표지 육. 당신은 독특한 양입니다. 무질서와 세속적 관습으로 가득한 가정에 속한다면 가정의 독특한 양이 되는 것은 선택받았다는 또 다른 징후입니다. 항상 완전히 속하지 않는 느낌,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가족과의 차이로 인해 입양되었는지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모두가 한 방향으로 갈 때 당신은 다른 길을 택합니다. 정치적 문제, 다른 신념 또는 타인이 이해하지 못하는 독특한 세계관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다르다는 느낌은 때때로 고독이나 가족과의 단절감을 줍니다.
반대 길을 가는 가정에서 독특한 양이 되는 것은 때때로 큰 무게입니다. 그러나 이 독특함은 신성한 선물이며 더 크고 의미 있는 것을 위해 선택받았다는 신호입니다. 때때로 두드러지며 아무도 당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이해하지 못해 고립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이는 시험과 영적 성장의 기간입니다. 주변과 불일치하더라도 자신의 진리에 충실하도록 도전받습니다. 역사는 가족이나 공동체의 독특한 양이었지만 결국 목적을 찾고 세상을 비범하게 영향 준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자신의 시대에 다르게 보였지만 신념과 행동으로 역사의 흐름을 형성한 역사적 인물을 생각하세요. 그래서 당신의 독특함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당신은 덜 흔한 길을 걸어도 의미와 목적을 찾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연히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이유가 있으며 그 이유는 지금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더 큰 신성한 계획의 일부입니다. 타인이 같은 멜로디를 듣지 못하더라도 자신의 드럼 리듬에 계속 전진하세요. 아, 결국 당신의 차이는 세상이 영적으로 진화하는 데 필요한 것입니다. 고독한 길이지만 주님께서 발걸음을 인도하심을 신뢰하세요. 당신의 독특함은 당신을 진정으로 특별하게 만드는 신성한 선물입니다. 이 표지를 식별하면 쓰세요. 나는 다릅니다. 표지 칠. 당신은 덕 있는 사람입니다. 과거에 학대나 착취를 당했음에도 계속 친절하고 타인에게 선을 행하려 노력합니다. 이는 진정으로 순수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이며 그래서 선택받았습니다. 타인을 기쁘게 하고 싶어 하며 마땅한 것보다 더 주도록 허락합니다. 약함이 아니라 진정으로 타인을 돕는 것을 즐기기 때문입니다. 이웃을 돕는 욕구는 당신의 본질적 부분이며 디엔에이에 새겨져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을 이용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타고난 관대함 때문에 허락합니다. 당신의 친절은 희귀하고 귀중한 자질입니다. 과거 불의에도 마음을 열고 사랑으로 가득 유지합니다. 이는 진정한 성격과 이타적 본성의 증거입니다. 관대함은 약함의 신호가 아니라 내적 힘입니다. 세상이 같은 방식으로 보답하지 않더라도 인류애로 세상을 직면할 용기를 보여줍니다. 타인에게 선을 행하는 능력은 길을 건너는 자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선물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주는 데 있음을 이해하는 것은 존재의 기본 원칙 중 하나입니다.
진정한 보물은 공유에 있음을 알기에 마땅한 것보다 더 주도록 허락합니다. 관대함의 죄책감을 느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은 종종 어두운 세상에서 빛의 등불이며 타인에게 친절과 연민의 길을 보여줍니다. 무조건 사랑하는 능력은 가장 큰 미덕 중 하나이며 길을 건너는 모든 이에게 영감을 줍니다. 세상은 당신 같은 영혼을 절실히 필요로 하니 계속 비범한 사람이 되세요. 당신의 사랑과 관대함은 삶을 변화시키고 이 세상을 더 아름다운 곳으로 만드는 힘을 가집니다. 당신의 친절은 어둠 속에서 강렬히 빛나는 신성한 선물이며 모두에게 희망과 기쁨을 가져옴을 항상 기억하세요. 이 표지를 식별하면 쓰세요. 나는 덕 있습니다. 표지 팔 당신은 타인을 돕고 많이 받지 않아도 더 살아있고 진정성을 느낍니다. 당신의 관대한 본성은 특별한 사람이라는 명백한 신호입니다.